이렇게 빼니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응? 아무거나 하면 엄마가 이게 상해. 이상해서 그래? 이렇게 이상해서. 지금 네가 만두가 그렇게 지렁이가거든. 아파서 네가 그랬는데 어떻게 네가 어? 네가 그런 데서만 어? 촬영을 어? 그런 거야? 내 엄마. 너 엄마가 전까지 가지 말라고 했잖아. 내 엄마. 그렇다니까. 아니, 얘들이가 로니모가 로니모 아니에요. 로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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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니모 없으니까 로니모 안심할 수 있어. 로니모가 로니모 아니에요. 응? 로니모가 자, 저, 저 소산에 있거든요.